안녕하세요. 함묵나 4일 맞이하는 창세기 4장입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렸지만은 오늘 주일 예배 가운데서도 또한 이 함묵나를 하시면서 주일 예배의 은혜와 또한 이 창세기 4장을 통하여서 내일까지 주시는 여러분의 그 은혜가 또 하나님께 주시는 그 행복과 또한 깨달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4장 너무나 잘 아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어떻게 함께 묵상할까 계속 고민했는데 권사님은 하와 그리고 가인, 아벨 셋, 단어 4개라서 또 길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옆에 최대한 시간을 아껴보려고 옆에 시간을 지금 재면서 열심히 말씀 묵상을 한 걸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전통적인 해석이 있습니다. 1장을 지금 개역 개정에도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 말씀하고 있냐면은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함에 히브리 원어로는 밑에 간주가 이제 알게 되매라고 2번 적혀 있는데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가인을 얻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라고 넘어가는 이 전통적인 해석이 있습니다. 이 해석이 우리가 나눠 드렸던 직역 성경에는 4장 1절에 이렇게 말씀이 됩니다. 그 사람이, 그러니까 아담이겠죠. 자기 아내 하바를 아니 그녀가 임신하여 카인을 낳고 말하였다. 내가 여호와와 함께 남자를 창조했다라고 시작이 됩니다. 전사님이 여기서 창조되었다는 것에 꽂혀버렸습니다. 이 여자가 무엇이길래 창조했을까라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1절이 방금 읽어드렸던 내가 여호와와 함께, 여기에서 개역 개정에서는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내가 여호와로 더불어 득남하였다, 이 구절들 자체가 지금 약간 난해 구절이라서 보통 전통적인 해석이 지금 우리가 읽는 아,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서 가인을 낳았구나, 비록 죄는 지었지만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가인을 낳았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읽어볼 수 있고 나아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뭐 가인과 아벨의 제사는 어땠고 그래서 가인은 벌받았다, 이렇게 묵상할 수도 있는데 전선생님 아까 무엇이라고 얘기했나요? 창조했다에 꽂혔습니다. 그래서 이 창조했다가 도대체 뭘까라고 했더니 많은 주석자들이 난해주기 때문에 피해갑니다. 근데 아직 전사님은 뭐 아직 목사님도 되기도 전이었고 우리 친구들과 지금 나눌 포인트를 지금 생각하면서 이 난해주를 어떻게 지금 생각할까라고 고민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창조했다 이것이 카나인데요. 카나. 그래서 히브리어는 얻었다, 아람어로는 지금 우리가 나눠드렸던 주석성경, 아니, 저기 직역성경에는 칼 혹은 대장장이 뜻으로 창조하다와 같은 발음이 지금 가인이다, 언어 유희를 사용했다라는 카나인데 지금 이것이 창조하다라는 개념으로 쓰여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문제인 거예요. 이 것을 가지고 해석했던 신학자가 베스터만과 카스토라는 신학자들인데, 그래서 카리스 주석에는 어떻게 또한 이것을 말씀하고 있냐면은 하와가 하나님과 같은 창조자가 된 것처럼 의기양양하게 말하는 장면을 연상, 이렇게 지금 표현했어요. 그리고 나서 카리스 주석의 뒷부분에 말씀했던 것이 이렇지만은 전통적인 해석은 동침해서 하나님과 더불어서 등남했다가 맞습니다라고 해석을 이제 주석을 달아놨더라고요. 그 전사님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창조했다에 꽂혔는데 이것을 그냥 전통적인 해석으로 우리 친구들 함께 나눌 것인가 아니면은 그렇지 아니할까라고 고민하다가 전사님은 지금 하와의 교만과 이 창조했다라는 말을 가지고 한번 오늘 말씀을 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인 해석과는 전혀 다른 전도사님의 열심히 묵상했던 걸 가지고 지금 이 4장의 말씀을 한번 교만과 함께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리하여서 이 한나의 기도와 마리아의 기도와 다르게 이 하와는 이 하나님으로 더불어서 지금 등남했던 것이 창조의 개념으로 내가 하나님과 함께 내가 마치 삼위 하나님처럼 그렇게 창조했다라는 것을 보면서 한나와 마리아의 기도는 다르다라고 지금 해석하여서 비교해 보라고도 말씀하는 이야기하는 주석가들도 있습니다. 여튼 새로운 시각을 가지고 접근하니까 그냥 이단이 아니라는 사실을 잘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가 지금 다른 지금 번역본을 직역성경이 지금 나눠드렸던 직역성경이 옳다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새롭게 볼 수 있고 고민해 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전사님이 함께 나눠서 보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튼 가인은 지금 칼 혹은 대장장이 뜻으로서 지금 창조하다 카라와 발음이 비슷하다라는 것을 지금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아벨의 의미는 헤벨, 우리가 헤벨로 지금 2절에 나와 있는데 이것은 전도서 1장 2절에 헛되고 헛되며 헛되다라는 그 전도자의 말씀과 지금 다 있는 것입니다. 즉 이름에서도 볼 수 있듯이 지금 헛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별것 없는 삶이라는 거예요.
지금 하와가 가인을 낳고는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했다, 직역성경에 창조했다라고 했지만은 그냥 2절에는 그녀가 또 그의 형제 헤벨을 낳았다, 아들을 아벨을 낳았다라고 끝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벨의 삶은 지금 부모의 입장에서는 별다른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칼, 지금 이름들이 다 복선이 있는 것 같아요. 가인의 칼에 지금 헤벨, 헛되고 헛된 그 허무함에 그냥 끝나버리는 그러한 아벨의 모습, 헤벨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가인의 삶을 또한 하와의 그 삶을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창조하고 내가 하나님이 된 것처럼 지금 선악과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를 먹고 나니까 내가 마치 하나님과 된 것처럼, 내가 마치 하나님이 된 것처럼 그렇게 교만한 삶으로 나아가는 삶입니다. 쫓겨났지만은 그녀는 여전히 하나님처럼 행동하고 군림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삶, 아담의 삶은 어떠한 삶이었을까요? 허무한 삶, 헤벨, 즉 아벨의 삶이었던 거죠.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가지고 하나님처럼 움직이는 그 제약 가운데에, 지금 하마르티아 가운데에 지금 이 범위 안에서 크게만 보고 나는 하나님께 죄짓지 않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내가 카나하지 않았다고, 하나님께 창조하지 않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내 삶이 지금 카나와 같은 삶으로 살아가지만은 결론은 어떤 삶일까요? 헛되고 헛되고 헛된 전도서 1장 2절의 헤벨의 삶으로 우리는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시작부터가 교만이었습니다. 어떤 교만? 지금 직역성경으로 계속 해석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자기 아내 하와를 아니, 그러니까 야다, 성을 알고 나니까, 그렇게 경험하고 나니까, 그러한 알므로 나아가니까 그녀가 임신하여 카인을 낳고 말하였다. 내가 여호와와 함께 남자를 창조했다라는 것을 지금 보는 그 삶 가운데에 하와는 지금 마침 자신이 계속해서 하나님인 것처럼 나아가는 그 잘못됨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7절의 삶이 어떤 걸까요? 7절. 우리 7절을 봅시다. 가인이 지금 동생 아벨을 죽이고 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선을 행하며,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가인에게 내가 선을 행하며 어찌 낯을 들지 못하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지금 개역 개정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선하다. 지금 선을 행하면은 네가 왜 그렇게 낯을 내게 얼굴을 들지 못하냐고 가인을 지금 질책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전도사님이 선이라고 해서 토브일 줄 알았는데 토브가 아닙니다. 어떤 단어냐면은 테티브라고 해서 야타브의 미완료인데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선을 완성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야타브의 지금 미완은 테티브는 선이 완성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토브가 완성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내가 하나님처럼 선을 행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선이 완성될 수 없다는 것은 사람으로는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아담으로부터 죄를 유전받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하나님처럼 토부의 삶을 살 수 없는 것이 선을 행할 수가 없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선이 완성되려야 완성될 수 없는 우리는 연약한 티끌 같은 그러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가치, 예수님만 가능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은 어찌 낯을 들지 못하냐고. 당연히 낯을 들지 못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처럼 나는 지금 외형적으로 누굴 죽이지 않았어요라고 말씀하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은 우리의 마음 자체가 테티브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선이 완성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할 때에 내가 주님이 필요하다고 고백할 수 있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그럴 때 주님의 보혈을 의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단추를 우리는 잘 끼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로마서 8장 5, 6절에처럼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주권을 무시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와처럼 내가 남자를 마치 여호와를 끌어들여서 여호와로 더불어 여호와와 함께 남자를 창조했다라는 그 육신의 생각 가운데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 생명을 주관하는 그 하나님을 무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마지막 단추가 잘 끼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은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마치 세상이 잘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세상이. 그리고 내가 세상을 쫓아가야 되는 삶처럼 느껴집니다. 왜? 가인의 후손들을 보면은 계속해서 창세기처럼 7들이 계속 강조되는데 농업, 축산업, 도시와 목축, 음악, 광물, 종교, 이 모든 것들이 가인의 후손으로부터 해결되고 완성된 것처럼 지금 나아가니까 우리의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농업, 축산업, 도시와 목축, 음악, 광물 이런 종교들이 더 중요한 거죠. 하지만 우리가 이 가인의 삶을 살아야 될까요? 요한일서 3장 12절에는 가인을 악에 속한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의 조상이 악에 속하니까 7대 후손인 라멕은 벌을 지금 77배나 받는 사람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에 나를 강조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라멕의 삶, 지금 벌을 받는 그 삶 가운데에 지금 나아갑니다. 77배나 되는 그 상황 가운데에 나아가는 삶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에 라멕 또한 가인의 후손처럼 살아갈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존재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보는 그 대단한 문명의 발전, 그 7가지 농업, 축산업, 도시와 목축, 음악, 광물, 그 종교의 문명의 발전에 우아할 것이 아니라 성경은 그는 뭐라고요? 요한일서 3장 12절에 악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의 관점으로 보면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다윗의 길로 가지 않은 삶이라는 것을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제대로 드린 아벨은 하나님께서 좋게 평가하지만은 가인의 삶 가운데에, 부모의 삶 가운데에 제대로 되지, 맨 처음부터 고백되지 않은 삶, 내가 그를 창조했다라고 나아갔을 때 그의 삶들이 무너져 버립니다. 또한 하와의 입장에서 보면은 내 교만을 가지고 가인과 아벨을 낳았더니 가인이 동생을 죽여버리는 최초의 살인자와 처음으로 죽임을 당한, 그리고 아벨, 그리고 쫓겨나는 가인의 삶, 그의 후손들은 점점 죄악이 관영해지는, 많아지는, 하나님을 떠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은 하와가 이 모든 것들을 깨달은 순간, 아, 우리 아들이 쫓겨나고 내 둘째 아들이 죽음을 당한 그 순간에 그 교만이 꺾어지는 25절의 삶이 되고 나서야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4장 25절입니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내게 가인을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고, 직역성경 25절의 말씀을 보면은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를 아니 그녀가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셋이라 불렀다. 이는 카인이 죽인 헤벨 대신에 하나님께서 다른 씨를 내게 주셨다라고 그녀가 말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녀의 고백은 이제 다른 씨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은 무엇인가요? 여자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사단의 머리를 밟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와는 그 약속을 무시하고 자신을 하나님과 함께 남자를 창조했다라는 그 어리석은 교만 가운데 나아갔기 때문에 그 두 아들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가 그 교만이 사라지고 약속이 기억됐을 때 다른 씨를 주셨다라고 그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그 다른 씨로 말미암아 자신의 육신의 정욕으로 나왔던 육신의 생각인 사망의 자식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온전한 영의 아들이 되어서 그 아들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비로소 하나님을 부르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비로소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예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교만과 우리의 육신의 생각을 다 내어 던지고 예배자의 삶을 우리는 여호와를 부를 줄 아는 삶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가인은 왜 이렇게 무너졌을까요? 우리 앞장에서 살펴봤지만은 샤마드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지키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파수꾼처럼 그는 지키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한눈 팔지 않고 성실하게 하는 사람을 비유로 파수꾼이라고 네이버 지금 국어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한눈 팔지 않고 성실하게 우리는 예배하지 못했기 때문에 가인 그는 지금 샤마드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아담이 하나님께서 물어봤을 때 내가 아벨을 지키는 자냐고 물어봅니다. 우리는 무엇을 지켜야 될까요? 잠언 16장 17절입니다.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지금 뭐라고요? 지금 지키는 것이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는 거라고요. 지금 하나님께서 네 아우를 지키는 거, 네 아우가 어디 있냐 했을 때 내가 아우를 지키냐고 물어봤던 그 하나님께서는 네 영혼을 지키라고 지금 다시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너 왜 계속 거짓말하고 왜 니네 아빠 엄마처럼 계속 숨어 있냐고, 왜 거짓말하고 지금 네가 그렇게 하냐고, 너는 지금 샤마드하라고, 지금 지키라는 것입니다. 네 영혼을 지금 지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은 그는 부모의 그 교만 때문에, 특별히 그 하와의 교만 때문에 18절의 상황처럼 나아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엄마가 너는 내가 창조했다, 너는 하나님의 것이 아니다, 너는 내 것이다 라고 계속해서 얼마나 얘기했겠어요. 하나님의 언약, 다른 씨를 의미하지 못했고 다른 씨를 생각하지 못했던 그녀이기 때문에 가인을 볼 때에 너는 칼이다, 너는 대장장이다, 너를 통하여서 문명들이 발전할 거다 라고 그 하와가 얼마나 얘기했을까요? 그러니까 그 애는 18절에 교만한 삶이었고 패망의 선봉이었고 선봉장이었고 거만한 마음으로 끝내 넘어지는 삶, 죄악된 삶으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적용할 때 가인의 후손, 7대의 그 여러 가지의 문명들을 화려하게 수놓은 우리가 그 사람들의 후손을 부러워할 것인지, 아니면 아벨을 대신하여 셋을 준 것처럼 그 셋의 후손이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가 셋의 후손으로 살아갈지, 그리고 샤마드를 하여서 나는 지금 내 마음을 어떻게 지키며 내 영혼을 보존할지를 우리는 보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사 3일기는 나는 누구의 후손으로 살 것이며 나는 파수꾼의 삶처럼 이 삶, 즉 내 영혼과 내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를 오늘 주일에 다시금 고민하며 또한 내일까지 고민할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조금의 해석을 전도사님 나름 다르게 해석해 보았습니다. 이 해석이 맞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왜? 전도사님이 지금 직역 성경을 가지고 전통적인 해석을 벗어났지만은 한 번쯤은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교만한 삶인지 아니면 우리는 겸손한 삶인지 되돌아봐서 교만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전통적인 그 해석, 가인은 예배를 잘못 드렸고 아벨은 예배를 잘 드려 축복받았다. 그리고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그 교만의 관점과 하와의 그 잘못된 상황을 보면서 그 언약의 없어짐을 이렇게 비춰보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에 정말 깊이 묵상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알아갈 수 있는 그 기쁨을 누리게 도와주셔서 특별히 잠언 16, 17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그러한 삶으로 17, 18절의 말씀처럼 그렇게 나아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말씀이 우리에게 꼭 기억되어서 오늘 그 주일의 삶이 넘어지는 삶이 아니라 겸손하여서 늘 주님을 따라가는 삶 되게 도와주셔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뒤에 있는 창세기 4장 또한 말씀 노래로 잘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안녕.